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 이어서 사백팔십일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팔십일 장입니다.
때 저물어서 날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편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주 홀로 마귀 물리치시니 언제나 나와 함께 하소서. 주같이 누가 보호하리까. 사랑의 주여 함께 하소서. 이 육신 쇠해 눈을 감을 때 십자가 밝히 보여주소서. 내 모든 슬픔 위로하시고 생명의 주여 함께 하소서.
오늘 우리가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신약시대를요, 성령시대라고도 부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지금의 시간들인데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신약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요, 성도의 구원과 복음전도의 주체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성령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가 질문한 영적 은사에 대한 대답을요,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상당히 긴 분량을 할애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은사에 대한 설명이야말로 세상 속에 보내졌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공동체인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성을 보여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요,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사탄에 의해 우상에게로 끌려다녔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가 없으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구주, 구세주이심을 고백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로마 황제만을 주로 고백해야 하는 그 당시 세상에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로마에 반역하는, 그러니까 목숨을 내어놓을 결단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마태복음에서요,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시인하느냐 부인하느냐의 문제는요, 구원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야 비로소 담대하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주님이심을 전파할 수 있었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성령 충만함으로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주되심을 담대하게 그렇게 시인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요, 이것을 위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이것은 한 몸 된 교회의 필요를 채우는 데 사용해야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여러 가지 은사가 있는데요. 그 모든 은사는 한 성령으로 말미암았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는 당시 교회에 나타난 여러 가지 은사들을 열거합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침, 능력, 행함, 예언, 영들 분별함, 방언, 방언 통역 등이죠. 바울은 은사가 이렇게 여러 가지나 모두 한 성령으로 말미암았음을 강조하는데요. 성령님은 불신자를 중생시키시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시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고린도 성도들은 자신들이 받은 성령의 은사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예배 때 경쟁적으로 그것을 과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적 은사는 좋은 것이죠. 하지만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오히려 이 은사가 무질서를 조장했던 것입니다. 결국 고린도 교회에는요, 다양한 은사로 인해서요, 성도들 간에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서로 자신의 은사를 강조하면서 타인보다 자신을 내세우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은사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시고요. 성도는 단시, 단지 이 성령의 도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도는 성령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와 하나님 나라 일꾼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합니다. 이에 바울은요, 우선 은사에 대한 바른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우상 종교에도요, 황홀경과 같은 그런 신비스러운 체험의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 절에서 지적합니다. 근데 이 이 절 말미에 끌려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여기에 해당하는 아파코메노이라는 헬라어 단어는요, 간단히 말하면 정신을, 정신이 나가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우상숭배 의식에는요, 술과 마약과 열광적인 음악을 통해서 황홀경을 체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바울은 우선 이런 현상을 경계하면서요, 예수를 주로 고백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해 보라고 삼 절에서 말합니다. 영적 은사에는 유익이 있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 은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이 신비한 현상에만 집중하지 않기를 원했기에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내세워서요, 먼저는 성령님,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부 하나님 이 순서로 이 고린도 교회에 주어진 영적 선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은사는 성령님과 연결된 것으로, 오 절의 직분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육 절의 사역은 성부께 속한 것으로 그렇게 정리합니다.
신비한 현상, 그러니까 은사로 나타나는 성령께 속한 것뿐만 아니라 성자에게 속한 일반적인 재능으로 우리가 얻게 되는 직분들, 그리고 성부께 속한 혈통이나 가정환경 등의 섭리적인 상황까지 다 하나님에게서 왔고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바울은요, 성령께 속한 신비한 현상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탁월한 지적 능력을 소유했고 유대인으로서 또 로마 시민이기도 했는데 이 모든 요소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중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요, 방언이나 환상, 어떤 신유와 같은 병고침의 현 신비한 현상에 관심을 갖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훨씬 큰 하나님의 선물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이 당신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심은 성도 개개인이 감당해야 할 사명을 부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은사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한 도구이므로 은사에 따라 감당해야 할 사명이 정해지기 때문이죠. 말씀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요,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은 병든 자를, 병든 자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런 은사와 사명은 교회의 직분과도 긴밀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령님이 자신에게 부여하신 은사와 사명과 직분을 충실히 감당함으로 주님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바울은 같은 성령에 의해 다양한 은사가 나타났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여러 은사들을 열거했었는데요. 이렇게 은사들을 나열한 이유는 어떤 은사는 성령에게 속했고 어떤 은사는 성령에게 속하지 않았다는 식으로 나눌 수 없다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신비로운 현상이라고 하기 어려운 말씀의 은사 역시 성령의 역사이고 병고침, 능력 행함, 방언, 통역 등의 신비한 현상들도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초자연적인 은사가 그렇지 않은 은사보다 더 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사들은 더 낫거나 못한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이 나눠주신 것임을 알고 하나님이 이런 은사를 내게 주신 이유를 깨닫는데 관심을 집중해야 합니다. 은사는 비교나 자랑이 아니라 섬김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비로소 목숨을 걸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했듯이요, 성도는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각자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교회가 침체되면요, 초자연적인 현상을 동반하는 이런 은사에 관심이 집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비한 은사만 추구하다가 영적인 유익은 얻지 못하고 교회만 어지럽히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은사를 마치 자신의 능력이나 업적인 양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은사를 받지 못했다고 열등감에 빠질 이유도 없습니다. 은사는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결정하셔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은사의 가치는 같습니다. 나의 지식이나 체력, 재능 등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임을 인정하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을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자신의 은사들이 저마다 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귀한 성도로서 이 은사들을 잘 활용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구원의 복을 주시고 더불어 몸된 주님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저마다 신비한 성령의 은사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식과 체력과 우리의 신분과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속한 성령의 은사로 우리에게 주셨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마다 주어진 것들에 경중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서로 저마다 가진 것을 자랑하고 뽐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몸된 주님의 교회를 위하며 또 주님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사역의 도구로 기꺼이 사용하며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귀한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평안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요동하며 우리의 삶을 뒤흔들어 놓는 환난이나 고난이나 그 어떤 어려움들이 혹이나 우리의 삶에 고개를 내밀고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에 매료, 그것에 사로잡혀서 매어 살아가는 존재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잡고 감당할 시험 허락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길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감당기 어려울 때 피할 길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누리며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따라 살게 해달라고 소망하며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